안녕하세요. 쉽고 빠르게 핵심만 전달해드리는 5분만입니다. 축구계의 3대장 레알 마드리드, 바르셀로나, 뮌헨. 그 중에서 뮌헨에 대비해서 요즘 가장 핫한 선수가 있는데요. 바이에른 뮌헨은 분데스리가 32회 최다 우승, 챔스 6회 우승으로 레알 마드리드에 이어 역대 두 번째로 많은 챔스 우승을 하였으며 DFB 포칼컵 최다 우승, DEL 슈퍼컵 최다 우승, DFL 리가 포칼컵 최다 우승 등 아마 축구를 모르는 분도 한 번쯤은 들어보신 최고의 명문 클럽인데요. 여기에 드디어 우리 한국인 선수가 무려 5년 계약을 하게 되었습니다. 요즘 가장 핫한 대한민국 해외파 축구선수 김민재 선수에 대해서 뮌헨에 입단하기 전까지 행보를 핵심만 요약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김민재 선수는 96년생 경상남도 통영시 출신으로 키는 190cm, 체중은 80kg이며 센터백 포지션을 맡고 있습니다. 유년 시절에는 수비수가 아닌 공격수 포지션으로 축구를 시작했으며 해성중으로 진학 후 돌파에 어려움을 느끼고 공격수로서의 능력이 부족하다고 판단했고 오히려 공을 뺏는 것에 매료되었고 심지어 공을 뺏는 능력도 탁월해서 수비수로 포지션을 변경했습니다. 수원공고에 진학하면서 코치님들이 전부 수비수 출신이었고 이때 수비의 기본을 습득했으며 수원공고 3학년 시절 고교 축구대회에서 준우승, 본인은 우수선수상을 수상했고 후반기 전국 고교 축구 왕중왕전에서 12년 만에 모교가 우승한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연세대 재학 후 전북 현대모터스에서 K리그에 데뷔를 하였습니다. 처음부터 김민재 선수가 주목을 받았던 것은 아니었는데요. 당시 전북 감독이었던 최강희 감독이 전적으로 신뢰하며 신인이던 김민재를 과감하게 주전 중앙 수비수로 기용했고 덕분에 김민재 선수는 꾸준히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시즌 시작 직후 자신의 가치를 곧바로 증명하였죠. 2017년에는 총 선발 30경기를 소화했으며 2018년에는 총 30경기 중 28경기를 선발로 나서게 되었습니다. 2017년 K리그 영플레이어상을 수상하였고 2017년, 2018년 K리그 베스트 11에 2년 연속 선정되기도 하였습니다. 2019년 김민재는 파격적인 이적을 하게 되는데요. 바로 베이징 궈안으로의 이적이었습니다. 뛰어난 실력임에도 불구하고 중국 리그를 선택하여 많은 사람이 비판하였는데요. 중국 축구는 외인 보유 4명, 출전 3명의 리그 규정 때문에 엔트리에서 밀려나 경기를 전혀 뛰지 못할 수도 있다는 우려도 있었죠. 하지만 당시 감독 로저 슈미트의 압박 축구 전술 덕분에 김민재 선수는 뛸 기회를 많이 받을 수 있었고 2019년 총 34경기 중 선발 32경기를 소화하게 됩니다. 중국 슈퍼리그 올 시즌의 팀에 선정되기도 하였죠. 2020년은 리그 합계 총 출전 23경기 모두 선발 출전으로 수비를 맡게 됩니다. 2021년 드디어 김민재 선수는 이적을 하게 되는데요. FC 포르투, 유벤투스, 사수올로 칼초, 갈라타사라이 등 많은 구단에서 김민재를 영입한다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김민재 선수의 선택은 터키의 피네르바체였습니다. 김민재 측이 요구한 계약 조건은 세 가지였는데요. 계약 기간 5년 미만, 유럽 클럽들과 서로 협상 가능하도록 할 것, 그리고 자신의 buyout을 낮게 책정할 것이었습니다. 피네르바체가 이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여 이적에 동의했다고 합니다. 2022년 시즌은 총 40경기 중 39경기를 선발로 소화하게 되었습니다. 시즌 종료 후 슈페르리그 올해의 팀의 피네르바체 선수단 중 유일하게 선발되었습니다. 2022년 7월 27일 나폴리의 공식 오피셜이 뜨게 되면서 나폴리 이적이 확정되었고 대한민국 축구 역사상 세 번째 안정환, 이승우에 이어 이탈리아 세리에 A 리거가 되었습니다. 나폴리에서 김민재 선수의 퍼포먼스는 가히 아시아 축구 선수 역사상 역대 최대 최고의 퍼포먼스와 임팩트를 선보였다고 볼 수 있는데요. 우선 입단하자마자 주전으로 자리 잡았으며 아시아 최초이자 수비수로는 역대 두 번째로 세리에 A 이달의 선수상을 수상하였고 33년 만에 나폴리에게 스쿠데토, 그것도 구단 역사상 단일 시즌 리그 최소 실점을 경신하며 나폴리 우승의 1등 공신이 되었습니다. 모든 경기를 기복 없이 맹활약하였으며 한 시즌 만에 나폴리 역사에 이름을 남겼습니다. 또한 세리에 A 최우수 수비수를 수상하고 ESM 올해의 팀에 선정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이 시즌 김민재보다 나은 활약을 펼친 센터백은 세리에 A는 당연히 없고 전세계로 따져봐도 트래블을 달성한 맨시티의 후뱅 디아스, 존 스톤스 정도가 전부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의 최고의 활약을 펼쳤다고 할 수 있습니다. 김민재는 한 시즌 만에 맨유, 맨시티, 리버풀, 파리 생제르맹 등 명문 클럽들의 엄청난 관심을 받게 되었으며 2023년 7월 19일 바이에른 뮌헨 구단 공식 SNS를 통해 오피셜이 뜨게 됩니다. 등번호는 3번, 이적료는 5천만 유로로 아시아 역대 최고 이적료를 경신하게 되었으며 김민재 선수의 여름 이적 사가에 드디어 마침표가 찍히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김민재 선수의 뮌헨으로 가기 전까지 행보를 알아보았는데요. 김민재 선수의 뮌헨에서의 활약을 기대하며 쉽고 빠르게 핵심만 전달해드리는 5분만, 다음에도 더욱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